송원재TV 시작합니다. 총선을 앞두고 정치권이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동치는 정치권의 움직임 가운데 아주 눈여겨봐야 될 대목이 있습니다. 소위 민주당에서 비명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반이재명입니다. 반이재명. 이재명도 이 사람들에게 공천을 절대로 줄 수가 없고, 이 사람들도 이제 이재명, 민주당은 개딸당이 되었다, 이재명당이 되었다, 같이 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반이재명계가 구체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탈당을 하게 되고, 탈당을 하게 되는 것이 국민의힘에 입당하는 것까지를 열어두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소위 말하는 총선을 앞두고 정계 개편, 그 폭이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정말 정계 개편이냐 아니면 이제 이합집산이냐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부분인데, 소위 반이재명 그룹입니다. 이원욱, 김종민, 조응천, 윤영찬, 그 다음 이상민 의원, 이렇게 5명입니다. 이 가운데 이상민은 별도로 하고, 이상민은 이제 구체적으로 탈당하겠다, 이상민은 이렇게 좀 별도로 움직이겠다라고 하고, 나머지 4명, 이원욱, 김종민, 조응천, 윤영찬, 이 4명이 소위 원칙과 상식 이렇게 그룹 이름을 정했습니다. 이렇게 정해놓고 곧 기자회견을 해서 왜 이렇게 원칙과 상식 이걸 발족을 하느냐, 이런 단체를 만드느냐, 이제 자신들이 공천을 받을 수 없을 것이다. 이재명에 대해서 이원욱은 이재명에 대해서 경북에 출마를 하라, 안동에 출마를 하라, 이재명에 대해서 험지 출마를 하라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당을 바꿔라. 이 사람들이 모두 개딸들에게 시달려 왔습니다. 수박이라면서 개딸들의 정치 테러에 시달려 왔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까지 지켜보고 행동에 들어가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빠르면 이번 주에 원칙과 상식 이 기자회견을 열고 단체를 발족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왜 이 원칙과 상식이라는 모임을 만들게 됐는지 설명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지금의 민주당은 이재명당, 개딸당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다음 달에 이재명이 바뀌지 않는다면 탈당을 불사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지금으로서는 당에 마지막 기회를 준다라는 것인데, 이재명으로서는 지금까지 이렇게 이 반 이재명이 집단 행동으로 나설 때까지 이재명은 이 부분에 대해서 방치를 했습니다. 그 메시지는 이미 끝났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공천을 줄 수는 없다. 이 의원들이 문재인이나 이낙연 쪽과 이 정치적인 궤를 같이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으로서는 지금 문재인과 이낙연과도 이런 공천을 두고 물밑 거래를 할 수가 없는 형편이다. 뭐 만약 한다라고 하더라도 몇몇 정도를 구제를 하지, 전체적으로 이재명이 문재인이나 이낙연계 소위 이 지금 민주당은 아직도 지금 현역 의원들은 문재인 친문이 가장 많습니다. 규모가 큽니다. 이런 식으로 할애해 줄 수는 없다라는 걸 이재명이 분명히 하고 있고, 이재명은 자신의 사법 리스크 때문에 자신의 측근들을 이렇게 저격 공천을 해서 이 비명, 반명들을 모두 몰아낼 수밖에 없다라는 걸 분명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탈당을 앞두고 이 수순을 밟기 시작했다. 탈당은 뭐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서로가. 그래서 수순을 밟는 것이다. 탈당을 하고 탈당의 명분을 세우고, 그 다음 탈당을 하고 난 뒤에 신당을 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정치 집단과 뭐 손을 잡을 것인지, 이 부분은 이제 계속 모색해 나가게 될 것이다. 그런데 결국은 어디로 가게 될 것이냐, 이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상민이 오늘 BBS 라디오에 출연을 해서 자신들은 이 사람들과 견해를 달리한다. 이 사람들은 지금 당에 이재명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다음 달 탈당하겠다. 탈당의 명분을 세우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신은 지금 행동해야 될 때라고 본다. 이제 뭐 수박으로 시달릴 만큼 시달렸다. 이재명이 바뀌지 않을 것은 이 뻔해 보이는 것이다. 도저히 할 수 없으면 나갈 것인지를 빨리 거취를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행로에 대해서 정하면 된다. 다른 의원들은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당을 개혁하고 바로잡는데 전력을 다하겠다라고 하는데 아직 당을 나갈 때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자신과는 입장 차이가 좀 있다. 자신은 먼저 탈당하는 쪽으로, 행동하는 쪽으로 무게를 싣고 있다. 만약 민주당을 떠난다면 어느 가능성이든 배제할 필요는 없다. 이준석 신당 합류, 국민의힘 입당 가능성까지 모두 열어둔다라고 했습니다. 다음 달 공천 학살, 소위 이재명이 공천 학살이 현실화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면 이런 비명계다 이렇게 이름을 짓는데 언론에서 반명입니다. 반명. 이 반명들이 모두 탈당을 할 것이고, 그 아주 대표적으로 선도적으로 이상민이 곧 탈당을 할 것을 예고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상민을 비롯해서 이 반명 의원들이 탈당은 뭐 거의 기정사실화 됐습니다. 그러니까 정치권에서 당에 몸담고 있는 사람이 탈당을 하겠다, 또는 민주당에서 국민의힘에 입당할 수도 있다, 이준석과 손을 잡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미 끝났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단체를 만든다, 이미 행동에 들어갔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 이상민은 뭐 아예 단체에 가담하지도 않고 자기가 먼저 선도 탈당하겠다라는 걸 밝히는 셈입니다. 이렇게 이제 받아들여진다라는 걸 자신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 일단 이 5명이 다음 달에 탈당을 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문제는 오늘 이상민의 이 얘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준석 신당이라고 하는데 어디로 가는 건지, 뭐 정말 신당을 하는 건지 할 수는 있는 건지 애매하다, 잘 모르겠다라고 했습니다. 또 자신들이 이상민을 비롯해서 이런 반이재명계 의원들이 탈당을 해서 신당을 만드는 것도 동력이 약하다라고 했습니다. 이상민이 지금 현실적으로 정치 현실을 제대로 짚어보고 있는 겁니다. 이 존재감이, 이준석의 신당은 존재감이 없을 것이다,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지금 반이재명도 스스로 당을 만들기에는 어렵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송영길이나 조국, 추미애 등이 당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은 위성정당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준석도 지금 가능성이 1% 정도 있다면 위성정당입니다. 문제는 이 5명의 의원들은 지역구 의원들이고 대부분 경기도, 충청도 이런 데 지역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현실적으로 이 반이재명 이 의원들이 탈당을 하는 명분은 개딸당, 이재명당으로 변해버린 이 민주당은 과거의 민주당이 아니다. 그래서 이 당에 있을 수는 없다. 이게 명분이 될 겁니다. 현실적으로는 공천을 못 받는 겁니다. 탈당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신당을 할 수도 없고 뭐 이준석, 뭐 더 나아가서 송영길 등과 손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이건 위성정당을 하는 집단입니다. 또 그 가능성도 거의 없습니다. 선거법을 바꾸게 되면 이 위성정당을 막든지 이 선거법의 비례대표에 대한 조항, 그 조항을 바꾸게 되면 위성정당은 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이 굉장히 가능성이 낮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이상민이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국민의힘에 입당하는 가능성도 열어둔다라고 했습니다. 이건 뭐 굉장히 폭탄 발언입니다. 지금 상황에서 민주당의 현역 의원이 국민의힘에 입당하는 것을 가능성을 열어둔다라고 하는 것은 이재명에게는 뭐 그대로 총을 난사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제 이상민이 이렇게 선도적으로 탈당을 하고 나와서 이 기다리겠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아마 이 뒤로도 이재명으로부터 거의 공천을 받을 수 없는 의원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중에 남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제 이재명 당으로 변해버린 이 민주당을 버리고 나오게 되는 이런 많은 의원들이 있을 것이다. 그 다음 또 이 의원들이 상당히 많게가 수도권을 중심으로 이렇게 지역구를 가지고 있는 의원들이 많습니다.
국민의힘에 입당할 가능성이 있다. 이상민이 또 오늘 중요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수니 진보니 하는 것이 뭐 현실 정치에서 큰 의미가 없다. 국민의힘으로 입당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제는 국민의힘이 이 사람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느냐라는 겁니다. 국민의힘, 뭐 선거 때 흔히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이길 수 있다면 악마와도 손을 잡아야 한다. 뭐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선거는 뭐 죽느냐 사느냐의 전쟁입니다. 국민의힘이 이 반이재명, 이 의원들을 받아들일 수 있느냐? 받아들이려면 어떤 형태를 취해야 하느냐? 이 반이재명 의원들을 국민의힘이 합류시킬 수 있다면 사실은 뭐 이준석, 유승민이라든지 또 민주당 쪽에 저 송영길, 조국 이런 위성정당들도 그 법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 정치 현실에 있어서도 존재감이 거의 없어져 버립니다. 이 정치권에서 화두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국민의힘이 이 반이재명 의원들을 안을 수 있느냐, 안기 위해서는 어떤 작업들이 필요하냐. 먼저 당원들에 대한 뭐 설득 작업, 설명이 있어야 합니다. 이 반이재명이 국민의힘 승리에 필요하다라는 부분이, 그 다음 반이재명들이 국민의힘과 손을 잡기 위해서는 국민의힘의 문호를 활짝 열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걸 혁신위가 담당을 하든지 아니면 지금 김기현 지도부가 어떤 형태로, 물론 물밑에서는 뭐 많은 논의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는 언제나 물밑에서는 뭐 여러 자락을 깔고 떠보기식의 여러 가지 말들이 오고 가게 됩니다. 지도부가 나서서 하는 것이 적합하냐, 아니면 여러 가지 창구를 통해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맞느냐. 어쨌든 반이재명계가 구체적인 행동에 나섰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게 현실적으로 국민의힘과 힘을 합칠 이럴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여기에 대비를 해야 한다. 이 사람들이 주로 수도권의 지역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에게 물론 당연히 뭐 공천을 달라, 공천을 줘야 되는 이게 현실적인 거래가 될 겁니다. 그런데 다 공천은 주지 못한다 하더라도 현실적인 정치에서 현역 의원들이 가지는 힘, 또 수도권에서 국민의힘이 이 역전시키는, 이 전황을 역전시키는 발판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소위 말하는 굉장히 소규모지만 정계 개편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이 정계 개편을 위해서 사실은 굉장히 국민의힘 쪽에서도 윤석열 정부 차원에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김한길이 하고 있는 그 국민통합위가 이 일을 주로 업무를 담당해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노력들이 있었고 반이재명계가 이제 본격적으로 행동에 나서기 시작했다.
이걸 국민의힘으로 합류시키는 방법, 국민의힘 내부적으로도 이 의견이 조율이 되어야 합니다. 당원들에게 지지층에 대해서 설득도 있어야 합니다. 설명도 되어야 하고 이 합류를 시키더라도 어떤 기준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선거에 이기기 위해서 이 반이재명 의원들을 국민의힘이 모두 포용할 수 있다면 특히 수도권 선거에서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하게 될 것이다. 수도권의 전세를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민을 비롯해서 반이재명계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국민의힘도 여기에 대응하기 시작했다 라는 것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